고정비용을 줄이고 인력 효율화라는 명분으로 직원들에게 희망퇴직을 접수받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 사실 잘 다니고 있는 직원들 입장에서는 참 비참한 현실이다. 고정 비용이라는 것과 인력 효율화의 명분 그 자체는 대부분 직장인 입장에서는 썩 마음에 들지 않는 표현이다. 무엇보다 희망퇴직은 사실 반강제적인 해고에 대한 권유를 희망이라는 어휘로 미화시킨 생각마저 들게 된다. 그렇게 보면 지금 별탈 없이 보내고 있는 직장 생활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도 참 맘 편한 생각이라 느낀다. 어쨌든 직원을 비용으로 생각하는 것은 이미 그렇게 회계장부에 정의되어 있다는 것이며 그것을 늘 염두에 두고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오히려 직장인의 현실적인 마인드셋이라 나는 생각한다. 그렇다고 늘 해고의 압박에 불안해하며 살자는 것은 아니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인가? 라는 반문을 할 수도 있다. 물론 아주 쉬운 해법은 없다. 단번에 해결되는 것은 일반적인 문제도 아니다. 어렵고 난해한 것일수록 반복과 시간이라는 진입장벽을 구축하면 적절히 해결될 수 있다는 생각이다. 다시 말해서 오히려 무탈 없고 직장은 여전히 안정적이고 지금처럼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을 때 그때가 난 골든타임이라 느낀다. 직장인의 자립 조건은 바로 그때부터 루틴처럼 그리고 일상처럼 만들어 가야 한다는 의미이다. 이를테면 직장인은 직장을 다니며 그 외의 시간에는 첫 번째, 매일 글을 써야 한다. 정말 빠짐없이 매일 반복하는 것이다. 글은 정직한 것이 그대로 무형자산이 된다. 글의 숙련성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콘텐츠의 능력치가 된다. 영구히 사라지지 않는 무형자원이다. 자유자재로 생각과 경험과 에피소드가 무형자산으로 가공할 수 있는 변환장치를 보유하게 되는 것이며 그 무형자산은 시간이 지날수록 실제 자산이 된다. 두 번째, 특히 직장인은 끊임없이 AI를 접목해야 한다. 거의 모든 부분에 대해서 말이다. AI 툴은 이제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고 있다. 난 이제 직장인 1인 기업의 현실화 시대라고 생각한다. 이것은 아주 최근에 더 가속화되고 있는 패러다임이다. 실제 AI는 이미 실용화 단계를 거쳐서 개인에게 그대로 접목하기 좋은 오픈소스들이 늘어나고 있다. 무엇보다 AI를 잘 활용하게 되면 이제는 개인의 비서, 능숙한 직원, 자신 안의 회계부서, 그리고 아웃소싱과 같은 대부분의 것들을 AI가 처리할 수 있다. 이제는 과거처럼 사업을 하려면 직원을 스스로 채용하고 사무실을 임대하고 고정비가 드는 각종 서비스와 결제망, 유료 소스들, 그런 서비스와 아웃소싱을 AI를 통해서 거의 무료와 가깝게 그리고 자동화할 수 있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 이러한 시대에서 이점을 가진 것이 바로 직장인이다. AI를 잘 활용하게 되면 이제 개인은 직장을 다니면서 1인 기업 형태로서 직원을 채용하지 않고도 사무실을 임대하지 않고도 아웃소싱을 실행하지 않고도 충분히 작은 회사 형태로 생산성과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인 것이다.
AI가 확 당겨놓았다. 물론 개인적 AI 실제적 활용성 여하에 달려있으니까 먼저 그것에 탑승하고 자신의 프로젝트에 지속적으로 AI를 핸드메이드하기 나름인 것이다. 세 번째, 매일 투자하자. 말 그대로 직장인은 매일 30분간 투자해야 한다. 이번 달의 잉여 자금은 주식과 채권과 금과 은, 구리와 원자재와 원유와 비트코인과 달러와 엔화, 그리고 인도 주식과 중국 주식, 한국 주식의 개별주, 특히 그 중에 가장 value에 비해서 가격이 내려간 것, 그것을 사는 것과 파는 것, 이렇게 매일 30분씩 하는 것이다. 얼마나 좋은 세상인가. 이제는 다양한 자산을 언제 어디서나 쪼개서 살 수 있는 세상에 있다. 게다가 직장인은 매월 월급도 받는다. 그래서 시드는 마르지 않는다. 이렇게 매일 반복하는 것은 별것 아니라 보일 수 있겠지만 반복하는 것과 여기에 지속적으로 곱해진 시간들, 이것은 일반인들과 완전히 차별되는 자신만의 진입장벽을 높게 쌓는 것이다. 이미 직장에 있을 때부터 자기만의 진입장벽 위에 서 있게 되면 점점 불확실성은 사라진다. 그 우위에 선다. 이미 1만, 5만, 10만의 소셜 관계망을 보유하고 시작하자는 것이다. 이미 100, 200, 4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보유한 채 시작하자는 것이다. 이미 수많은 투자 경험을 보유한 채 자신만의 투자 시스템의 대부분의 테스트를 마치자는 것이다. 이미 자신의 삶의 목적과 삶의 이유를 찾아서 현실 속에서 실증하며 숙성하자는 것이다. 이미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직장을 다니며 실험하고 특정 짓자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을 평범하고 무던하고 아직은 아무 일도 없는 직장인의 일상에서 매일 루틴으로 지속하며 자신만의 성벽을 높게 쌓아 올리다 보면 어느 순간 별안간 자신도 모르게 갑자기 찾아온 직장의 희망퇴직의 압박, 불가피하게 자신이 근무하는 사업부의 축소와 정리해고 또는 직장의 일반적인 해고 통보, 무엇보다 예상치 못했던 자신의 건강 문제와 뜻밖의 일들, 그러한 불확실성과 돌발사항이 온다고 해도 자신에게 있어서는 아름답고 태연하게 독립하고 능숙하게 그동안 병행해왔던 것들을 이때다 하며 전념하는 것이다. 본업화를 선택하는 것이다. 평생 그리고 하기 싫을 때까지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다. 나 역시 이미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나 역시 직장에서는 한 치 앞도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앞에서 말했던 것들을 그대로 현실 속에서 실증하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자유롭다 느낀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자유감이 전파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